복음의 파도가 어, 넘쳐나고 있는 부산에서 청소년을 하나님 나라의 동역자로 세워 함께 사역하는 박상민 목사입니다. 여러분, 부산 하면은 어떤 게 가장 먼저 생각나나요? 저는 센텀 예배당에서 어, 다음 세대를 동역자로 세워서 함께 사역하는 청소년부 담당 그리고 청년일부 담당 박상민 전도사입니다. 오늘은 한 사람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길 원합니다. 우리, 우리 같이 한번 따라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한 사람. 네, 한 번 더 따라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한 사람. 감사합니다. 어, 저는 센텀 예배당에서 청소년들과 대학생들 스물 살부터 스물여섯 살까지 함께 동역하면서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는 박상민 전도사입니다. 오늘 여러분하고 나누고 싶은 주제는 한 사람입니다. 한 사람.
이러면 아무도 안 들린다.
그곳에서 나 주를 예배하리라.
하리라. 둘, 셋, 손 들어.
청소년을 사랑하는 마음만큼은 일 등 이 상을 수여합니다. 이천이십 년 십일월 이십일.
그 사랑이 믿어지던 그 순간에 새 생명으로 태어났네.
옆에 이제 동역자들이 많이 도와줄 테니까 우리 열심히 화이팅 해보고 우리 중고등부에서 열심히 해보자. 화이팅!
우리 일 년 동안 잘 지내보자.
가자! 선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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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물 다 틀렸어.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어제 재밌었지 않아? 또 놀고 싶다.
맞아. 근데 아, 재밌었어. 재밌었어. 근데
전도사님!
오늘
정말 많으셨어요.
수고
사랑해요.
둘, 셋. 목사님 힘내세요.
목사님 항상 챙겨주시고 기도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복음 전하는데 어, 복음을 믿어지는 애들이 생겨나더라고요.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마태복음 오 장.
사진 찍으면 되겠다.
몇 장 몇 절?
왜들 그리 다운돼 있어? 뭐가 문제야? Say something. 분위기가 겁나 싸해. 요샌 이런 게 유행인가?
자, 인사 한번 해봅시다. 신이 안녕. 어, 자, 그냥, 그냥 안녕하세요 하면 안 되고 자기가 할 수 있는 최대한 귀여운 표정으로 인사를 해주세요.
안녕히 주무세요.
진이.
안녕히 주무세요.
수연이.
안녕히 주무세요.
아, 다 똑같이 하는 거야 왜? 민성이.
아름다운 밤 되세요.
이걸로 통해서 더 목사님이 저의 제가 많이 사랑하고 아낀다는 거랑 감사하게 느낀다는 걸 꼭 알았으면 좋겠어요. 그러면은 사랑해요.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박호.
나를 위로하는 내 아름다운 주저하지 않으리.
어, 맛이 어- 어떨 것 같아요? 네? 어, 맞아요. 사진 찍을게요. 하나. 오케이.
생일 축하합니다.
가로막고 하나님보다 더 큰 존재가 된 내 삶을 마비시키는 그런 것들.
오, 못 만드신 분이 어 제가 다 볼 수가 없어서 아직 다 못 만드셨으면.
영유아 친구가 있는 조에 점수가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이천십구 년 영안교회 성교 화이팅! 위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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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아!
끝.
여호와께서 그에게 상함을 받게 하시기를 원하사 질고를
안녕.
열어보면 바로 앞에 이 이상한 물체가 있습니다. 이건 바로 뭐냐면 짜잔! 저희가 특별 제작한 중고등부 달력이에요.
맞아요.
그 다음에 우리 또 뭘 볼
올해도 새해 목표가 성경 읽기? 성경 삼, 사십 분씩 각 잡고 앉아서 힘들게 읽지 말랬지. 짧고 쉽게 집중해서 딱 십 분씩만. 성경 읽기 절대 어렵게 하지 마.
오, 준비. 야해.
주님의 뜻이 하늘에 이루어지듯이 모두 선포해.
선생님 배고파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진짜 별로다.
진짜 별로다.
웃지 말고. 어, 약간 계속 웃고 있어. 아 진짜 별로다. 이런 느낌. 다시 처음부터 시작.
아 진짜 별로다.
처음부터. 난 주님의 옆에 너를 슬프게 하는 사람 누구야? 오늘 모습도 이뻐 뭐야?
그럼 나중에 아빠랑 같이 가면 되겠다. 우선 아빠.
이게 안 터지지?
하나만 떨었나요?
동현이 빨리 첫 번째 무대 보고 싶단 말이에요.
좋아요, 동현 씨.
아니 지금 내게 소중했다 그땐 전부 내려놓을래. 아니 아니 지금 내게 소중한 것보다 더 소중한 걸 찾을게. 그래 그래 나이 확상한 여기.
My heart is overtaken, my soul is overwhelmed. The worst of me succeeded by the best of you. My dreams have found their purpose, my future in your hands. This life would have no meaning if it weren't for you. The kingdom come, still all that is really there. 'Cause all I want in this world is more of you. And the rest of me is you, increasing as I fade away. You life will work the same.
모습 속에 보이는 하나님 형상 아름다워라. 존귀한 주의 자녀 됐으니 사랑하면서 목소리로만 고백하겠습니다. 우리의 모습 속에 우리의 모습 속에 보이는 하나님 형상 아름다워라. 존귀한 주의 자녀 됐으니 사랑하며 섬기리.
이제 우리가 거저받았으니 이제 우리가 거저줄 수 있는 사랑하는 믿음의 동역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나니아처럼 바나바처럼 사람을 세우는 사람이 되게 하시고 울진 땅을 위해, 신림 땅을 위해 흘린 땀과 눈물만큼 해운대에서, 동네에서, 정관에서 안락에서, 부산에서, 대한민국 어디에서든 하나님의 복음을 드러내고 전하는 당신의 귀한 동역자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하나님의 복음의 가치를 알고 그 복음을 두려워하지 않고 세상에 전하길 원하는 사랑하는 믿음의 동역자들 머리 위에 영원하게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를 올리겠습니다.